내 이름은 사스타사우루스. 지금 수족관 안에 갇혔다. 브라브라, 무슨 소리지? 브라브라, 너 왜 그 안에 있니? 물고기니? 아니, 난 사스타사우루스. 나 좀 구해줘. 이 유리벽이 너무 단단해. 브라브라, 잠깐만 기다려. 후, 정말 고마워, 친구. 브라브라, 뭘 공룡끼리 돕고 사는 거지. <laughs> 너에게 내 5번째 스킬 카드를 선물해줄게. 브라브라, 5번째 스킬? heeheetube 좋아요 꾹꾹. 사스타사우루스의 순간이동. 브라브라, 워터 텔레포트? 물이 있는 곳은 어디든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. 내가 필요하거나 위험할 때 휘파람을 부르라고. 그럼 내가 물이 있는 곳으로 나타날 테니까. 정말 고마워. 알았어. 내가 필요할 때 부를게. 브라브라, 학교 늦겠다. 빨리 가야지. 물 좀 마시고. 오, 저기 어리버리한 놈이 하나 보이는구만. 좋아, 저놈이다 오늘은. 어? 브라브라, 왜 그러세요? 저 학교 가야 되는데. 오, 학생, 이 형들이 돈이 없어서 떡볶이를 못 사 먹고 있어. 돈 좀 줄 수 있나? 에? 돈 없어요. 안 가져왔어요. 아, 그러지 말고 형들 좀 도와줘. 이 가시에 찔리기 싫으면.
Oh no!
저 진짜 돈 없어요. 진짜 안 가져왔는데? 그럼 몸으로 때울 수밖에. 브라브라, 살려! 왜 그러세요? 우리도 떡볶이 먹고 싶다고. 너 저번에 떡볶이 먹었잖아. 위험할 때 휘파람을 부르라고, 부르라고. 아, 맞다. 휘파람. 브라키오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보군. Water teleport. 브라브라, 진짜네? 진짜로 왔네? 이 물고긴 또 뭐야? 형아들 용돈 좀 줄. 나 떡볶이 안 먹어도 돼. 괜찮아.
브라키오, 괜찮니? 브라브라, 진짜 고마워. 오, 근데 진짜 휘파람 부니까 오네? 응, 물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난 갈 수 있다고. 안녕. 오, 멋있다. 어? 아저씨, 이 떡볶이 그렇게 맛있어요? 한 그릇만 주세요. 브라브라, 내가 오늘 아침에 깡패 둘을 해치웠지 뭐야. <laughs> 쥐야, 쥐야, 말도 안 돼. 너 혼자서? 어? 나 혼자는 아니고 사스타가 도와줬지. 사스타? 사스타가 누군데? 사스타는 내 수호천사야, 수호천사. 휘파람만 불면 바로 앞으로 온다니까? 까르까르, 너 말도 안 돼. 해봐, 해봐, 해봐. 쥐야, 쥐야, 해봐, 해봐, 해봐. 휘파람 불어봐. 브라브라, 유치하게 왜 그러니? 어? 왜 안 오지? 쥐야, 쥐야, 겉봐, 거짓말하고 있어. 어딨어, 어디? 사스타가 어딨니? 브라브라, 이상하다. 브라키오, 나 좀 꺼내줘. 나 좀 꺼내줘. 여기에 갇혔다고. 쥐야, 쥐야, 누가 정수기 안에 물고기 넣어놨어. 스크스, 너야? 너야? 너 맨날 물고기 먹잖아. 브라키오, 빨리 좀 꺼내달라고. 어? 사스타 왜 불편하게 그 안에 있니? 거기 안 좁아? 불편하지. 너가 나 불렀잖아 방금. 휘파람 너가 부른 거 아니야? 여기에 물이 있어서 일로 순간이동했구나. 아, 미안, 미안. 깜빡했어, 깜빡. 이거 어떻게? 이거 물 다 마셔야 되나? 내 이름은 사스타. 브라키오, 무슨 일이야? 어? 아니, 친구들이 안 믿길래 한번 물어봤지. 쥐야, 쥐야. 오, 진짜잖아. 오, 신기하다. 그럼 아무 일 없으면 난 간다잉. 안녕. 스크스크, 방금 물고기 있었는데? 어딨어, 어딨어? 내가 먹어야 되는데. 브라브라, 아, 요즘 왜 이렇게 응가가 안 나오지? 아, 배만 아프고. 브라키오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보군. 워터 텔레포트. 브라키오, 무슨 일이야? 어? 누구세요? 브라키오, 무슨 일이야? 누구지? 브라브라, 나 지금 응가 싸고 있어. 기다리세요. 브라키오, 이거 혹시 네 엉덩이니? 어? 사스타, 왜 변기 안에 있어? 왜 그래? 나 사스타. 너가 방금 휘파람 불었잖아. 휘파람? 그거 휘파람이 아니라 내 방구 낀 건데, 방구?
뭐? 아이 더러워, 여기 변기잖아. 아이 진짜. 미안. 물 내릴게, 물 내릴게. 사스타 살려!
Oh no!
그 후로 사스타사우루스를 본 공룡은 없었다. 오늘은 사스타사우루스를 가지고 한번 상황극을 해봤어요. 그럼 heeheetube 친구들 안녕. 공룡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 꾹꾹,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heeheetube 친구들 안녕.